첫째, 섹션 1 동작 12시 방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시 방향을 바라보시고 오른발 첫 번째 사이드와 리커버 다시 오른발 크로스로 셔플 스텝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왼발 뒤로 빼. 오른발 사이드 다시 왼발 크로스. 오른발 백 하시면서 4분의 1턴 9시 방향을 바라봅니다. 섹션 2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그대로 중심 뒤로 가시면서 왼발 뒤로 백, 오른발 포인 터치. 다시 오른발 뒤로 백, 왼발 포인 터치. 다시 왼발 백과 리커버 워크 워크. 지금 보여드린 두 번째 섹션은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부터 연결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 와 리커버, 크로스, 셔플. 백, 사이드, 크로스, 4분의 1. 자, 두 번째 섹션, 두 번째 버전. 그대로 왼발 백, 오른발 터치. 오른발 백, 왼발 터치, 오른발 백, 락 리커버, 풀턴입니다. 2분의 1, 다시 2분의 1, 해서 9시 방향을 바라봅니다. 세 번째 섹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섹션은 왼발 앞으로 짚으시면서 힙롤 4분의 1 턴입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4분의 1, 다시 12시 방향을 바라봅니다. 한번더힘 롤, 왼발 앞에 짚으시면서 힘 롤, 그대로 다시 4분의 1턴 해서 방향을 바라봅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왼발 앞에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다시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입니다. 자, 그대로 다시 네 번째 섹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사이드 홀드, and 다시 오른발 사이드 홀드, and 오른발 사이드로 리커버, 비하인드 4분의 1 턴까지가 네 번째 섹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월을 진행하실 때 처음 동작에 다시 한번더 4분의 1턴 하시고. 아홉시 방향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사이드로와 리커버 크로스 셔플 진행하시면 됩니다. 풀 카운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네. 이 작품에서는 세 번째 월이 끝난 후4 카운트의 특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월이 끝난 4 카운트는 그대로 3시 방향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4 카운트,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자, 그리고 이 작품에서는 다섯 번째 월에서 네 번째 섹션 동작을 하실 경우 옵션으로 동작을 바꿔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다섯 번째 월의 네 번째 섹션은 3시 방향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자, 세 번째 방향에서, 3시 방향에서, 그때 오른발 크로스, 그대로 어나이드 2분의 1턴을 하시면서 9시 방향을 바라봅니다. 다시 그 상태에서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입니다. 카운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1, 2, 3, 4, 5, 6, 7, 8. One, two, three, 2 3 and 4 5 6 seven, eight. 1 2 3 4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3 4 five, six, seven and 8 1 2 and 3 4 and 5 6 7 eight. 1 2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1 2 3 4 5 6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5 6 Seven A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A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peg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one two